요런 식으로. 이번 상대 미드 아우솔, 아우솔 상대라서 키아나 픽했습니다. 사일러스 할까 키아나 할까 고민했는데 둘 다 괜찮아가지고 그냥 키아나 했어요. 초반에 게임 빨리 풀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서. 일단 아우솔 상대로는 그냥 뭐 일 렙 때 아우솔이 공격적으로 하는 아우솔이 있고 지금처럼 이렇게 그냥 맞farming하는 아우솔이 있는데 이 친구는 살짝 사리는 아우솔이네요. 그러면은 그냥 나도 근접 세 개 다 먹었으니까 좀 사리면서 이 레벨 때부터 딜교하면 되거든요. 짤짤이 넣으면서 뭐 이 정도는 그냥 맞을만 하죠. 미니언이 때리는 거 생각하면은 뭐 딜교는 크게 손해본 느낌은 아니고. 키아나가 참 일 렙이 약하단 말이야. 일단 조금 사리면서 할게요. 사리면서 이 레벨 찍으면은 견제 좀 하고 삼 렙 때 뭐 솔킬 각은 안 나오니까 자크 불러서 잡는다든지 뭐 이런 거. 아깝다. 이것도 저거 속박 걸렸으면은 딜교 해볼라 했는데 그냥 빠지네요. 다시 한번 물음 쳐놓고 이거 킬각 선점화 걸어야 돼요. 저거 씨엠을 피차는 거 생각해서 라고 하고 있는데 또 씨엠을 참 얄밉단 말이에요. 씨엠을. 물론 나도 들긴 했는데 평타 깔끔한 킬각. 되게 매서웠죠 방금 거? 이거 라인 밀고 집 갔다 오면 되겠네요. 보자. 아우솔이 지금 얘도 플래시 빠졌거든요. 얘도 플래시 빠지고. 근데 우리 bottom이 좀 힘들어 보여가지고 bottom 위주로 좀 풀어줄 필요가 있어 보이네. 이거 갱 오면 잡을만한데? 이거 자크 불러가지고 한번 잡아보죠. 키아나는 갱홍이 좋은 챔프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정글을 이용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정글만 이용해도 게임 굉장히 쉽게 이길 수 있어요. 천천히 하죠. 이렇게 라인 쓱 정리해놓고 top도 살짝 가볼만한데 육 레벨이 안 어? 가볼만하죠? 무조건 이거 스택만 쌓으러 온 건데 이거 잡으면 돼. 잡자. 그렇지! 나이스! 이거 캐치 잘했죠? 바로 뛰길 잘했지? 이것도 가자. 속박 걸고 이거 갈만해요. 이런 식으로! 요게 키아나지. 키아나는 요런 플레이가 되기 때문에 상대의 말라이너? 로밍 챔프여도 어쨌든 갔을 때는 키아나 위력이 훨씬 셉니다. 먼저 그리고 내가 붙기도 했고 기동신이기 때문에. 이거 라인 먹고 집 가면 톱날단검 나올 것 같죠? 이러면 아우솔이랑 이제 성장 차이 많이 나고 씨에스 차이도 좀 벌어졌고 여기 뭐 이쪽으로 이거 붙어줄만 하죠? 이거 가는 중 버틸 수 있나? 여기 중간에서 아우솔 끊어보면 되거든요? 여기까지 해야 되겠다. 피해주고 가자. 이것도 잡았다. 그렇지. 이런 식으로. 이거 아우솔 쪽 살짝 따라가 볼만 하거든요? 안되겠다. 킬은 안 나오겠네. 나이스! 이거 bottom nice! 매서운데?
이거까지. 그렇지! 이게 팀이지. 와, 호흡 되게 잘 맞는데 우리? 이거 살짝 볼만하거든요. 가자, 잡았다. 아, 플래시 있구나. 아, 일부러 Q 최대한 천천히 써가지고 플래시까지 따라가지긴 했는데 저거. 이거 플래시 이큐 더블유큐 하면은 죽어요. 이렇게 엄청 깔끔하죠? 정석. 키아나의 정석 콤보. 이런 딸피 잡을 때. 구분의 그림자검이면은 뭐 템은 깔끔하게 나왔다. 이번에 궁쿠에 돌았으니까 bottom 쪽으로 살짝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보는 중. 아니면 여기서 아웃을 한번 더 잡아봐도 돼요. 아웃을 노플이잖아. 어? bottom 이거 싸움 걸렸는데? 가는 중. 버텨봐, 버텨봐. 나이스, 잘 싸웠거든요? 이거 칼리 먼저 확실하게 잡고 부패 먹으면서 이속 올려가지고 뛰는 중. 이것까지 확실하게 잡도록 하겠습니다. 잡았죠? 어? 이게 궁이 안 닿네. 나이스. 키아나 이큐 판정은 사기라고. 따라가신다고. 일로 가서 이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유연하게 돌아다니는 게 중요합니다. 키아나는. 확실히 아우솔 상대로는 키아나 같은 픽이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거 보면은. 잡았죠? 안 죽어요. 그렇지. 이게 또 나름 키아나 초창기부터 열심히 하던 키아나 권위자는 아니어도 또 키아나 장인 아닌가. 음, 이거 갈만한데? 잡을만 하거든요. 천천히 진입. 이렇게. 나이스. 게임 터졌다 진짜로. 이게 확실히 암살자라는 챔프들 자체가 잘 될 때는 진짜 미친듯이 잘 풀려가지고 하면은 진짜 남들 눈에는 진짜 엄청 잘해 보이거든요. 이게 좀 그런 게 있어. 확실히 암살자는 한번 잘 풀려가지고 막 잘 풀고 다니면은 남들 눈에 진짜 잘해 보여. 암살자가 특히 심해요 그게. 막 이렐리아 이런 피지컬 챔프들도 그렇지만은 이런 식으로. 이게 키아나지. 이것도 잡았어요. 그냥 진짜 개사기 챔이야. 진짜 내가 하면서도 짜증난다. 이게 챔프야? 아, 말이 안 돼. 잘 컸을 때 뭐 이런 챔프가 다 있어. 아, 어떻게 막아. 아니 내가 생각해도 이건 너무 답이 없다 챔프가. 어, 쓰면서도 화나네. 이게 무슨 챔프야 도대체. 상대 조합이 뭐 갱플, 케인 이런 거라서 후반이 괜찮기는 한데 이 정도로 터졌으면은 그러니까 키아나를 막을 사람이 없거든요 상대 조합에. 그래가지고 금방 끝나지 않을까. 물원소 훔쳐주고 여기서. 어, 상대 이런 바다용 떴을 때 저거 먹으면 물원소로 훔쳐집니다. 이런 거 케인 캐치해가지고 잡아주고. 여기 갱플 있죠? 어, 갱플 어디 갔어?
오! 라인을 빨리 밀어주지. 요런 식으로 잡기술. 어, 이큐궁 더블유큐 플래시로 빠져나오기. 근데 이거 내가 못 가줄 것 같다! 일로 오지마! 천천히. 우리 팀 마무리 되지 않나? 나이스. 진짜 이번 판에 웬만한 키아나 잡기술이랑 콤보 막 이런 콤보 잡기술 같은 건 다 방출한 것 같다, 이번 판에. 좀 진짜 아까 저거 top에서 갱플 잡을 때나 여기 bottom 같은 데에서 그냥 애들 뭐 잡는 거, 또는 아까 어, 풀 이큐 더블유큐로 아웃을 잡는 거, 뭐 그런 거만, 어, 그런 건 다 실생활에서, 실생활이라니까 좀 이상하네. 그러니까 평소에 랭크에서 쓸 수 있는 콤보들이거든요. 평소에 랭크 게임 할 때, 키아나 플레이 하실 때 저 정도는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키아나가 뭐 피지컬 챔프긴 하지만 어느 정도 피지컬이 필요한 챔프기는 해도 결국 콤보는 진짜 철검 마냥 누를 거만 누르면은 상대팀이 죽어주기 때문에 지금 더 확실하게 할 거면 여기서 밤끝을 가는 게 맞거든요. 어차피 딜은 안 부족한데 내가 상대팀한테 안 잘려주는 게 중요하니까. 어, 근데 이거 너무 깊게 빨려 들어간 것 같긴 한데 상대팀 칼리스타 없으면 딜이 없긴 해가지고 아직 갱플이 그렇게 세지 않거든. 요? 세네? 센, 센데? 어, 잠깐만. 나이스. 원콤 알 이 큐 더블유 큐. 이것도 잡을만한데? 이거 혼잔데? 혼자는 아니네. 아, 근데 진짜 스치면 진짜 다 죽는다. 진짜 황당하다, 황당해, 챔피언이. 탈론이랑은 되게 다른 느낌으로 적폐 같죠, 얘는 확실히. 어, 진짜 그냥 잘 컸을 때 한방딜이 말이 안 돼. 탈론 같은 경우는 이제 궁이 있어야 세고, 궁 없을 때 좀 힘이 빠지고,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가 평소에 안 되는데 얘는 항상 이런 플레이가 되잖아, 궁이 없어도. 한타 때는 그리고 웬만하면은 풀원소가 좋긴 해요. 풀원소율이 잘 나와서. 이거는 하나 이제 암살하러 갈 때나 좋은 거지, 물원소가. 이거 얼른 끝내면 좋을 것 같은데 슬슬 타워 깨고. 아무리 킬스코어 차이나도. 와! 와, 나 이거 실수해서 죽을 뻔했다. 이거 더 싸움이 될까 모르겠다. 내가 뭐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어, 나 이거 못 가주는데 지금 스킬을 쓸 mana가 없다, 친구들. <gasps> 와, 징크스 봐. 미쳤다. 와, 우리 팀 오른이랑 자크가 버티고 있으니까 징크스 quadra 나오네. 일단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은 키아나로 깔끔하게 캐리하실 수 있습니다. 지지!
Pistons pumping, all eight hundred horses running. Oh, baby. one twenty-five in the middle of the night, got my engine thundering. Dream machine.